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에서 뷰티샵을 운영하고 있는 팔십팔 년생 최서우라고 합니다. 되게 활동적인 걸 좋아해서 뭐 서핑이라든지 활동, 네네네네네 그런 걸 좋아해요.
네. 약간 스포츠 아웃도어 서핑.
그러다 보니까 좀 생각을 많이 못했던 것 같아요.
음.
제가 뷰티샵을 하는데 저희 고객님이 여기서 이제 시술을 해서 제가 그때 이제 추천을 받아가지고 이제 축소를 먼저 하라고 했죠.
네네. 네네. 네. 네네. 축소.
네, 이마 축소하는 방법을.
네.
그래서 추천을 받아가지고 이미 다 예약을 한 상태에서 저희 다른 고객님이 이제 여기서 시술한 사 개월 차라고 하시는 거예요.
네. 네.
풍성하고, 그러니까 저희가 시술, 뭐 다 시술을 할 때 머리를 이렇게 까거든요.
네. 네. 네.
이렇게. 근데 이제 이렇게 잔머리가 많으니까, 어, 이렇게 잔머리가 많지?
네.
이러면서 막 보고 있는데 전혀 그 시술했다고 생각을 못하고.
음. 그러면 그 고객님 안 오셨으면 이마 축소하러 가셨겠네요?
네, 그쵸. 했겠죠, 벌써. 벌써 이미 축소가 되어 있겠죠.
<laughs>
어, 일단 그 이식을 해가지고, 아, 이게 이제 센치가 그 정도로 줄어들까 이런 생각도 했고, 머리가 자라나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아, 내가 과연 견딜 수 있을까? 육 개월, 뭐 일 년 이렇게 내가 견딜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근데 그 고객님이 한 거 보고, 아, 뭐 이 정도쯤이야.
음.
<laughs> 네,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어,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도 있고, 그러니까 수술한 지.
<laughs> 아, 네네. 네네.
근데 이렇게 까서 보여주면 이제 신기하다고.
아, 맞아요.
아직까지는 근데 잘 몰라들 하세요. 이게 짧아서 그런지, 아직 안 길어서 그런지.
아, 네.
걱정을 진짜 많이 했는데, 근데 그거는 진짜 목베개를 진짜 미리 구비해 놓으면 이 뒤에 붕대가 있으니까, 작게 붕대가 있으니까 여기가 살짝 눌리면서 불편함이 있더라고요.
네네. 네네. 네.
근데 목베개를 받치니까 여기가 이제 이렇게 막 엄청 막 짓눌리고 이러진 않아서 잠도 좀 당일에도 편하게 자고, 이틀 정도는 피딱지가 살짝 생기긴 했는데, 아, 제가 주기적으로 그 뿌리는 것도 많이 뿌리고, 그 생리식염수인가?
네네. 네. 네네. 네네. 네. 네. 네.
그거 사가지고도 어, 어제까지도 뿌려줬던 것 같아요.
네네. 네네. 아, 진짜요?
계속. 네.
아, 그렇게 하면은 좀 그 피딱지 같은 거 제거되고 하는데.
좀 샴푸할 때도 좀 쉽게 벗겨주고, 좀 얘네들이 건조하면 더 약간 피부가 땡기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좀 뿌려주고 하니까 훨씬 괜찮았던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아, 뿌려주니까 좀 괜찮다. 어, 그거는 상당히 꿀팁이네, 그죠?
네.
약간 이렇게 각질이 이렇게 생기잖아요.
네.
비듬같이.
네.
이런 거는 계속 일어나나요?
그거는 사람에 따라서 다른데 좀, 좀 일어나기도 하고 그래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뭐 적절하게 이제 좀 습윤하게 관리를 해주시면 되고, 그 보통은 이제 삼 개월 정도까지는 계속 좀 어수선해요, 머리카락 상태가. 연고 후시딘 같은 거 바르면 된다 얘기 들으셨어요? 혹시?
네네.
네, 그것도 다 잘 들으셨고, 오늘부터 이제 샴푸도 편하게 하셔도 되고, 뭐, 뭐 특, 염색도 하셔도 되죠.
염색은요?
이제 완전 끝났어요, 그거. 이제 다른 머리랑 똑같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